다 함께 투쟁하자! 박근혜 대통령님 건강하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 주간지 시사저널이 어제 2019년 5월 17일에 특종 보도라면서 박근혜, 최순실, 정호성 녹음 파일 90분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최서원 피고인 그리고 정호성 비서관 세 사람이 대통령 취임사 그 문구 수정과 관련해서 대화한 내용이 녹음되었다는 것이고, 그 녹음 파일을 입수를 하여 최초 공개한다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저는 시사저널 기사를 보는 순간에 참 어처구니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이미 법정에서 조작 가능성이 제기되어 가지고 용도 폐기된 자료를 아니 시사저널이 어떻게 입수를 했을까? 그리고 검사 윤석열이 지휘하는 검찰이 얼마나 초조하면 이런 근거 없는 자료를 언론에 주었을까? 검찰 행위도 문제지만은 아니, 검찰의 언론 플레이를 확인도 하지 않고 보도하는 일부 매체는 기레기 언론이라는 그런 지탄을 받아도 할 말이 없겠구나 하는 그런 아주 참담한 기분이었습니다. 제가 더욱 충격을 받은 것은 조선일보, 동아일보 같은 메이저 언론이 주간지 기사를 인용해서 보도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부터 자, 정호성 파일, 이 실체가 뭐냐 하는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호성 녹음 파일이라는 것은 검찰이 증거로 제시한 겁니다. 그 언제냐? 2년 전인 2017년 12월 5일 화요일 법정에서입니다. 2017년 12월 5일 화요일 법정에서 검찰이 증거로 제시한 겁니다. 자, 그 당시 박근혜 대통령은 그 두 달 전인 10월 16일에 2차 구속영장, SK에 89억 뇌물을 요구했다. 바로 그런 혐의로 추가 구속영장이 발부되니까 재판을 거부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무렵에는 최서원 피고인만이 검찰하고 참 진실 공방을 벌이고 있을 그런 때였습니다. 그때 검찰이 이 정호성 파일을 증거라고 제시를 한 겁니다. 그날 재판 때 저도 법정에 있었습니다. 그 재판을 제가 다 지켜봤습니다.
또 그날 재판에서도 검찰이 제출한 정호성 녹음 파일에 대해서 증거 채택 여부, 자, 증거다 아니다 하는 걸 두고 검찰하고 변호인 간에 아주 공방이 그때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정호성 파일의 내용이 뭘까요? 자, 이 정호성 녹음 파일이라는 것은 검찰이 정호성 비서관 집을 압수수색하면서 정호성 비서관이 예전에 사용했던 피처폰 3개, 그리고 스마트폰 2개, 그걸 발견했습니다. 발견해가지고 그 속에 들어있던 녹음 내용을 포렌식을 통해서 복원을 한 뒤에 검찰이 필요한 부분, 그러니까 대통령이나 최서원 피고인에게 불리한 부분만 짜깁기 해서 그걸 법원에 증거로 제출한 겁니다. 자, 피처폰은 뭐냐? 아마 시청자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피처폰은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 그 사용되었던 그 구형 핸드폰입니다. 전화 통화만 가능하고, 그리고 이 피처폰 특성 중의 하나가 통화가 끝나면은 통화 내용이 자동으로 저장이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피처폰은. 그래서 정호성 비서관은 그 대통령 지시사항, 그리고 최서원하고 통한 내용, 그걸 정확하게 정확하게 다시 알아야 되니까, 자기가 메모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녹음을 하고, 피처폰 또는 스마트폰에 녹음을 하고, 그리고 다 파악을 하고 나면은 녹음을 다 지웠다고 합니다. 이걸. 그럼 그 대통령이 되기 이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리고 이제 대통령으로 당선되고 이제 청와대에 들어가야 되니까 정호성 비서관은 당연히 이 예전에 사용했던 이 피처폰, 스마트폰 이거 전부 다 더 이상 사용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버리려고 이삿짐 속에 넣어둔 겁니다. 그러다가 압수를 당한 거예요. 자, 근데 이 피처폰의 경우에는 통화 내용이 한 20개 정도가 싹 녹음되면은 이 저장 공간이 완전히 풀이 되기 때문에, 한계에 이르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녹음한 내용은 더 씌우기, 이미 녹음한 데서 다시 녹음이 되는 더 씌우기 형태로 녹음이 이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건 포렌식으로 복원을 하게 되면은 이미 통화 내용 다 지웠지만 그것도 살고, 그 다음 그게 다시 더 씌우기 되니까 엉켜서 들립니다. 그러니까 심하면 어떤 경우에는 정호성하고 최서원이 통한 내용 속에 또 정호성 비서관이 대통령하고 통한 내용이 더 씌우게 되면은 마치 세 사람이 같이 통한 양, 그렇게 다 들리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서원 피고인의 이영재 변호사가 아니 피처폰이 이런 기계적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건 증거 안 된다. 증거로 삼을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스마트폰. 이 스마트폰에 저장된 대통령, 최서원, 정호성 세 사람의 대화 내용, 이것도 박근혜 정부 출범 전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출범 전에. 그러니까 지금 박근혜 대통령 사건은 박근혜 대통령 출범 이후에 있었던 뭐 그런 것들, 그 수사한 것들, 이건 출범 전에 있었던 내용이에요. 자, 출범하기 전에 대통령이 취임사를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그럼 당연히 대통령도 고민해야 될 것이고 정호성 비서관도 고민해야 될 것이고, 그래서 이제 모여서 뭐 이야기를 하던 그걸 정호성 비서관이 녹음한 겁니다. 그럼 이 어떤 내용이냐? 제일 먼저 이제 최서원 피고인이 이 취임사 내용, 나름대로 이제 골격이 대충 초안이 잡힌 취임사 내용에 대해서 이 자기 생각을 정호성 비서관한테 아주 일방적으로 말합니다. 그러니까 말을 막 합니다. 그러니까 그 최서원이가 막 떠드는 걸 듣고 있던 이제 대통령이 한번 들어봐라. 들어봐라. 하고 난 뒤에 그 최서원 피고인 마음대로 떠들게끔 하고, 그리고 다 끝나고 난 뒤에 이제 대통령이 자, 지금까지 이제 오고 간 대한 내용을 보니까 이렇게 정리하면 좋겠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본연의 아주 논리 정연한 화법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정호성 비서관에게 지시한 그 내용을 녹음한 것입니다. 그런데 검찰은 어떤 식으로 조작을 했느냐? 검찰은 최서원 피고인이 정호성에게 지시한 내용, 그러니까 최서원 피고인의 이 말투를 보면은 법정에서도 마찬가지고 일반 생활에서도 마찬가지라고 하는데 같은 말을 반복해서 합니다. 중언부언이에요. 같은 말을. 그리고 중언부언하고 하는 내용인데 그걸 보면 검찰이 싹 빼버린 겁니다. 싹 빼버리고 짜증이 딱 합니다. 그래 최서원이 말 잘한 것처럼 딱 중언부언한 내용 싹 빼버리고, 그 다음에 대통령이 최서원 주장을 다 듣고 나서 최종적으로 요렇게 요렇게 정리, 아주 논리 정연하게 정리한 내용은 덤성덤성 집어넣으니까 마치 대통령이 최서원의 말을 따라한 것이냐, 이 편집해 놓은 겁니다. 이게 정호성 녹음 파일이 이런 식으로 짜집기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영재 변호사는 증거능력이 없다 라고 이제 주장하면서, 자, 그러면 검찰이 정호성 녹음 파일의 원본 전부를 제출하든지, 그 피처폰 세대 스마트폰 두 대니까 그 전부를 제출하든지, 아니면 녹음 파일을 이걸 짜깁기 해가지고 이거 정리한 그 검찰 수사관 그 사람 증인을 불러서 신문하자. 어떻게 이걸 짜깁기 해서 편집해서 녹음 테이프를 만들었는지 녹음 파일을 만들었는지 그걸 확인해 보자 하고 요구를 해서 공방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결국 정호성 이 녹음 파일에 대한 증거 능력 자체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게 진실입니다. 이게. 그리고 이경재 변호사도 어제 시사저널 보도가 나니까 막 기자들이 문의전화가 많이 왔다고 합니다. 그때 이경재 변호사도 기자들에게 아, 그거 이미 2년 전 재판에서 이미 증거 능력이 없다. 그 짜집기 되고 뒤엉켜 있고 자료들이 그래 증거 능력이 없다. 걔가 이미 증거 능력이 빠진 자료다. 그 보도할 가치가 없다. 하는 걸 다 알려줬는데도 기자들이 보도한 겁니다. 시사저널 보도 인용해서. 자, 그럼 시사저널 보도에서 문제점이 뭐냐? 오늘 제가 지적을 해보겠습니다. 자, 스마트폰 이 녹음은 이건 정말 녹음 시간이 정확하게 기록이 됩니다. 스마트폰 녹음, 이건 녹음 시간이 기록이 됩니다. 근데 시사저널 보도해 보십시오. 녹음 시간 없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느냐? 대통령 취임식이 열리기 직전인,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출범하기 직전인 2013년 2월에 서울 모처에서 녹음되었다. 아니, 스마트폰에 녹음된 게 그 왜 녹음 날짜, 시간 정확히 몇 초까지 나옵니다. 그거 왜 공개를 못합니까? 그 다음에 시사저널도 이 정호성 녹음 파일이 이미 법정에서 공개된 사실 차마 숨길 수가 없었던 모양입니다. 뭐 숨겨버려도 되는데 차마 숨길 수가 없으니까 다 이렇게 보도합니다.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사저널이 입수한 파일은 두 개다. 하나는 1시간 9분 30초짜리고 또 하나는 16분 49초 분량이다. 합하면 1시간 26분 19초에 달한다. 그러니까 대단한 파일을 입수한 양 쫙 하고는 그동안 박근혜 최순실 재판 과정에서 파일 일부가 법정에서 공개된 적이 있다. 공개된 적이 있다. 싫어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취임사 관련 녹음 파일 내용이 언론에 전부 공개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참, 뭐냐? 결국 사실을 알지만은 진짜 중요한 사실을 좀 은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시사저널이 진짜 이 공개한 녹음 파일, 시사저널이 그러니까 검찰이 준 이 정호성 녹음 파일을 공개하면서도 아, 이런 대화가 있었다 하는 정황을 정확하게 하고, 그리고 대통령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서 말씀하셨다. 하면 국민들도 납득을 하죠. 역시 대통령께서 남의 이야기 충분히 듣고 그리고 정리해서 입장 쫙 정리하셨구나.
그런 이야기 안 한 거예요. 듬성듬성 짜집게 해놓으니까 대통령은 최순실이 한 말을 따라하는 사람이냐, 그런 나쁜 인상을 확 심어준 거예요. 시사저널 기사가. 검찰에서 대통령에게 불리하게 이 짜집기 한 내용, 그 내용만을 시사저널에 풀어줬으니까, 그래서 저는 시사저널도 검찰의 언론 플레이에 장단을 맞춰주었기 때문에 역시 그건 조작 기사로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주장하는 것입니다. 자, 이미 2년 전에 법정에서 이미 용도 폐기된 자료를 검찰이 시사저널에 제공하고, 시사저널은 사실 확인도 없이 검찰이 주니까 얼씨구나 대단한 특종이다 라고 보도한 게 이 시사저널 보도의 진실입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수사 재판 이미 다 끝났습니다. 이제 대법원 최종 선고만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 판국에 검찰이 왜 이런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을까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에 대한 대법원의 최종 선고, 아직 지금 최종 선고 안 떨어졌습니다. 이재용 부회장 2심 벌써 끝났어요. 근데 아직도 선고를 못하고 있습니다. 왜 선고를 못할까요? 뇌물 공여, 이게 과연 죄가 되느냐 안 되느냐, 대법원에서도 지금 판단을 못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 되니까 검찰로서는 굉장히 지금 초조한 상태예요. 지금 삼바 수사 막 하는 이유도 다 이겁니다. 대법원에서 이재용 부회장 그 뇌물 공여 사건, 야, 아무리 봐도 이거는 2심 판결 틀렸다. 인죄가 안 된다. 다시 해라. 다시 재판해라. 파기환송 내릴 가능성, 그게 점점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검찰은 굉장히 지금 초조해하고 있는 겁니다. 이재용 부회장 사건이 어떻게 되느냐 따라가지고, 그럼 만약 파기환송돼서 다시 재판하러 된다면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1심과 2심에서 이미 유죄가 선고된 박근혜 대통령 사건 전부가 다시 재판받을 확률이 아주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clears throat> 김기춘 실장이 연루된 블랙리스트 사건, 이 사건도 아직 결론 안 났습니다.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이 연루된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 사건, 이것도 아직 결론 안 났습니다. 이것도 지금 대법원의 최종 선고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재용 부회장 뇌물 제공 사건이 다시 재판해라. 그럼 이 사건들도 다시 재판해라. 원점에서 다시 판단해라는 그 가능성이 지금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검찰 그리고 특검의 수사 그리고 1심과 2심의 재판이 위법하고 부당하게 진행되었다 하는 것을 대한민국 온 국민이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한 최악의 상태를 막기 위해서 윤석열 검사를 정점화하는 검찰이 2년 전에 탄핵 정국 때 그때 있었던 것처럼 기레기 언론들을 총동원해서 대통령을 다시 한번 거짓의 산에 묻어버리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이 시사저널 기사에 대한 각 언론의 반응을 보니까 그래도 유일하게 뉴시스 통신사에서는 이 기사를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왜? 뉴시스 법조 기자, 제 이름도 압니다. 그 기자는 박근혜 대통령 사건 재판을 쭉 지켜본 기자입니다. 지켜봤기 때문에 시사저널 이 보도 봤을 때, 아, 그건 쓸 수 없다. 아직은 뉴시스의 그 기자와 같은 아직은 진실된 언론이 살아있습니다. 저도 어젯밤에 기사 검색을 쭉 하면서, 아, 그래도 이런 내용의 참 모든 언론이 검찰이 요구하는 방향으로 흘러가더라도 그래도 한 언론사만은 안 따라가는구나. 그걸 보면서 저도 아하, 아직은 희망이 있다 하는 생각을 제가 가지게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